예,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개발 사례를 통해 알아보는 Minitab 분석 엔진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원래 이제 교육을 하다가 지금은 이제 교육적인 통계적인 이런 내용을 기반으로 개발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드릴게, 혹시 Minitab을 여기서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으신 분 계신가요? 없으시겠죠, 당연히. <laughs> 예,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Minitab을 사용할 때 혹시 어떻게 사용을 하고 계세요? 그냥 PC에 설치해서 패키지 방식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계시죠. 예, 그래서 분석에 대한 절차를 잠깐 보면, 먼저 데이터가 있어야겠죠, 분석을 하려면. 그래서 데이터 수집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수집된 데이터를 어떤 분석 도구에 맞게 가공을 해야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가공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하고 그 분석 결과를 해석하고 뭐 보고서를 쓰던지, 이런 절차를 가지고 가겠죠. 예, 그러면 Minitab이 여기서 사용되는 부분은 어딜까요? 뭐 대부분 분석 쪽에서 많이 사용을 하겠죠. 그리고 일부 뭐 데이터 가공 쪽에서도 Minitab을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결과 해석하는 부분에서도 Minitab의 결과를 보고 해석을 할 겁니다. 예, 그런데 저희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냐면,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리고 그 데이터를 가공하는 부분, 그리고 분석을 하고 그 결과를 해석하고 보고서까지 작성하는 부분을 저희가 원스톱으로 Minitab으로 개발을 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희가 하는 서비스를 저희는 맞춤 개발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맞춤 개발을 보면 Minitab의 분석 기능을 사용자의 요구에 맞춰 재구성하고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서비스라고 써있죠. 그래서 저희는 이런 Minitab의 분석 기능들, 뭐 공정능력 분석, 뭐 회귀 분석, 뭐 기초 통계량이 있을 거고요. 이런 다양한 분석 기능들을 사용자 요구에 맞춰서 프로세스에 맞춰서 저희가 다시 재구성해서 어떤 시스템에 탑재하고 뭐 ERP, QMS, MES 이런 데 탑재하고 그 분석 결과를 해석하고 보고서까지 쓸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저희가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한 20분밖에 없어요. 그래서 좀 앞단 소개 내용을 제가 빨리빨리 진행하면서 개발 사례를 가지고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개발 사례 소개하기 전에 저희 맞춤 개발 쪽 하는 프로세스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하고 개발 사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타 SI 업체랑은 다릅니다. 예, 개발적인 관점만 가지고 개발하지 않고요. 예, 분석적인 관점을 함께 가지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어떤 업체에서 우리 뭐 Minitab을 가지고 어떤 뭐 QMS 아니면 뭐 SQC 시스템을 개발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저희는 그냥 개발하지 않습니다. 예, 무조건 개발하지 않고요. 일단 그 고객이 어떤 이런 분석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지, 그 고객 내부의 공정 프로세스가 제대로 확립되어 있는지를 저희가 먼저 확인을 하고요. 그렇게 돼 있다면 저희는 개발을 할 수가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저희는 사전에 뭐 교육이나 자문이나 컨설팅을 통해서 먼저 이런 부분을 통계적인 부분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개발을 진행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맞춤 개발 쪽은 이런 개발적인 관점 그리고 분석적인 관점을 같이 가지고 개발을 진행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금 사례를 가지고 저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두 가지 분류로 나눴는데요. 좀 개발적인 속성이 강한 개발적 관점 사례하고 분석적인 관점이 강한 분석적인 사례, 요 두 가지를 나눠서 제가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개발 관점의 사례에서 레포트 생성 쪽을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 예제가 지금 사례가 한 8, 9개 정도 돼요. 그런데 시간이 없다 보니까 조금 간단한 사례는 제가 빨리빨리 설명하고 넘어갈 거고요. 조금 몇 가지 사례는 좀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